안녕하십니까. 기분 좋은 날입니다. 오늘은 정말 기분 좋은 일이 있어서 그 얘기 나누려고 합니다.
네.
사람이 이제 살긋하게 바라보는 부모님들 계시잖아요. 그 기분을 저는 아직 겪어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정말 내가 인생에서 한 부분 했구나 이런 생각 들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아유, 그러니까요. 정말 그런 걸 보면 부모님의 역할은 끝이 없구나 뭐 이런 생각도 저는 들더라고요. 뭔가 마음 찡해지는 순간이기도 하고요.
가끔 결혼식장 가서요, 그 결혼하는 모습 보면 제 딸이 이제 3살이잖아요.
아,
제 딸이 시집 보내면 내가 어떨까?
아니 좀 일러.
좀 멀긴 했어요.
<laughs> 아니, 그러면서 진짜로.
네.
예, 오늘 주인공 이제 네 분을 모신 건데, 예.
아유. <laughs> 네.
근데 이분 중에서 한 분은요, 밀당 토크에 나오셔서 늘 <laughs> 얘기를 하셨는데,
아, 맞아.
네, 오늘 주인공은 바로 윤문식 선생님과 신난희 씨 부부 나와주셨고요. 또 아들 내외입니다. 윤성건 씨.
신나희 씨가 굉장히 흐뭇해
아,
예.
하시는데 우리 두 분 정식으로.
그러니까요.
그 아드님이니까 아버님하고
분위기는.
또 너무 다소곳하시고 그 신난희 선생님하고 좀 선생님하고 여자 보는 눈이 비슷하지 않나 이런 생각이
네.
퍼센트 만족스럽습니다.
엊그제였습니다. 지난 토요일에 결혼식을 치르셨는데요.
예.
그 현장에 저희가 또 함께했습니다. 화면 통해서 만나보시죠.